일본에서 사망률이 높은 나가노현에서 장수 습관의 보급으로 건강한 장수현으로 변화될 수 있었던 주요한 건강 요령을 살펴볼까 합니다. 일명 가마타식이라 불리는 장수 습관의 요령은 단지 생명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몸을 유지하여 나날을 건강하게 보내는 것이라 하는데요. 당연한 것이고 기본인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산책, 독서, 목욕 등 몸에 이로운 것을 하지만 거기에 조금만 뇌훈련이나 근육훈련 등의 요소를 더한다는 것입니다. 수명을 연장하고 뇌를 건강하게 하는 가마타식 워킹은 걷는 방법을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 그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피츠버그 대학이 3만 명 이상의 고령자를 6에서 21년간 조사한 결과 65세 남성의 예에서는 초속 1.6m로 걷는 사람의 평균 수명이 95세 이상, 초속 0.8m에서는 약 80세, 초속 0.2m에서는 약 74세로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피츠버그 대학의 조사 결과처럼 보행 속도를 올리고 보폭은 넓히는 워킹은 당연히 뇌 혈류를 올려 뇌를 활성화시키고 경치를 보거나 길 순서를 기억하는 것과 같은 공간인지 능력을 기르는 등 뇌 활동 증가 효과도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뇌 훈련에 도움이 되는 소리 내어 하는 독서는 집중력을 높이고 마음을 새롭게 해주는 훌륭한 취미로 눈으로 문자를 쫓아 목소리를 내어 귀로 듣는 음독은 묵독과 비교해 뇌의 처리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전두전야 뇌 앞쪽 전두엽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위로 뇌의 사령탑가보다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또한 음독은 노화와 함께 약해지기 쉬운 입 주위의 근육도 확실히 단련해줍니다. 음독 시에 입을 확실히 발음하고 입의 주위나 목의 근육을 의식하면서 목소리를 내면 재활체조와 같은 효과도 발휘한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이와 같은 습관을 가져보시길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